사랑하고 사모하는 수정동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병철 목사입니다. 사월 십사일 화요일에 드리는 매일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다 함께 찬송가 오백사십 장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찬송하겠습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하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뵈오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입니다. 신약성경 백팔십사 쪽입니다. 이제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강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으니 나타내신 일은 이러하니라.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 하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아들들과 또 다른 제자 둘이 함께 있더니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날이 새어갈 때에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인 줄 알지 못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님이시라 하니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 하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리더라. 다른 제자들은 육지에서 거리가 불과 한 오십 칸쯤 되므로 작은 배를 타고 물고기 든 그물을 끌고 와서 육지에 올라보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라 하시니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히 찬 큰 물고기가 백쉰세 마리라. 이같이 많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조반을 먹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주님인 줄 아는 고로 당신이 누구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예수께서 가져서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이라. 아멘.
와서 아침을 먹으라는 제목으로 묵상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밤새도록 물고기 한 마리 건져 올리지 못한 어부들의 마음은 쓸쓸했을 것입니다. 건져 올릴 때마다 텅 빈 그물은 마치 그들의 마음인 양 허전합니다. 그때 해변 저편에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얘들아, 무얼 좀 잡았느냐? 못 잡았습니다. 그때 목소리의 주인공이 배의 오른편에 던져보라 말씀하십니다. 거역할 수 없는 명령처럼 들렸던 것일까요? 그들은 그대로 순종합니다. 그러자 그물을 끌어올릴 수 없을 정도로 많은 물고기가 잡혔습니다. 그때 예민한 영혼의 소유자인 요한은 자기들에게 말을 건네신 분이 주님임을 알아차렸습니다. 베드로는 벗어놓았던 겉옷을 걸치고 물에 뛰어들어 주님께 다가갔습니다. 어쩌겠다는 생각은 없습니다. 마음 깊은 곳에서 어떤 힘이 그를 움직이고 있었던 것이지요. 다른 제자들은 고기가 든 그물을 끌면서 해안으로 나왔습니다. 죽는 한이 있어도 주님을 버리지 않겠다고 장담했으나 시련의 채찍질 소리에 속절없이 무너진 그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해안에는 숯불이 피워져 있었고 생선과 떡이 그 위에 올려져 있습니다. 주님은 그들을 위해 식탁을 차리고 계셨던 것이지요. 너희가 지금 잡은 생선을 조금 가져오너라. 와서 아침을 먹어라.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주님이 차리신 식탁은 마치 너희는 나를 버렸지만 나는 너희를 버리지 않았다고 말하는 듯합니다. 예수님의 지상생활의 특색 가운데 하나가 식탁 공동체였습니다. 예수님은 사회적으로 무시받던 사람들의 초대를 거절하지 않으셨습니다. 밥을 같이 먹는다는 것은 상대방을 가족으로 혹은 이웃으로 받아들인다는 뜻이 아닌가요? 가족이라는 말은 혈연에 근거한 친족관계를 이루지만 식구는 말 그대로 밥을 같이 먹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한솥밥을 먹는 사람이 바로 식구입니다. 꾸지람 한마디 없이 예수님은 제자들을 식구로 맞아들이십니다. 옳고 그름에 대한 냉철한 판단과 비판이 필요할 때도 있지요. 하지만 마음이 무너진 이들에게 필요한 것은 자기를 일으켜 세울 수 있도록 해주는 타인의 지지와 사랑입니다.
받아들여짐의 경험을 통해 사람들은 자기 안의 상처를 보석으로 가꿀 힘을 얻습니다. 돌에 맞고 가지가 꺾이는 시련을 겪으면서도 먹감나무는 상처를 아름다운 무늬로 바꿉니다. 주님은 받아들임을 통해 그들을 가두고 있던 어두운 기억과 상처에서 벗어나도록 도우십니다. 상처가 없었다면 그들은 인간의 연약함에 공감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신앙이란 일종의 연금술 같습니다. 보잘것없는 재료를 가지고 가장 귀한 것을 빚어내는 과정이라는 말이지요. 화학적 변화를 위해서는 촉매가 필수적입니다. 무너진 영혼의 재탄생을 위해 필요한 촉매제는 따뜻한 받아들임입니다. 믿음의 사람이란 냉혹한 세상에서 영혼의 촉매가 되려는 이들이 아닐까요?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을 따라 살겠다고 다짐하면서도 우리는 종종 주님의 길에서 벗어나곤 합니다. 세상의 화려한 불빛이 우리 눈을 가려 주님을 시야에서 놓칠 때가 많습니다. 세상에 맛들인 영혼은 좁은 길이 아니라 넓은 길에 이끌립니다. 주님, 우리를 포기하지 마시고 찾아와 주옵소서. 제자들에게 주셨던 그 빵과 생선을 우리에게도 주옵소서. 그 귀한 사랑을 먹고 힘을 얻어 상처의 기억을 빛나는 보석으로 바꾸고 싶습니다. 우리 삶이 하나님께는 영광이고 이웃에게는 덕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를 용납하시고 우리를 다시 세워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상으로 사월 십사일 매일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누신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을 세 번 이상 깊이 묵상하시고 더 깊은 묵상의 자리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평안하시고요. 오늘은 우리 주변에 힘들고 지친 사람들과 함께 따뜻한 식사 한번 나누시는 건 어떨까요?